So if you want something to hold on to, gotta find it first.
안녕하세요. 인베스터 제이입니다. 이번에 다룰 내용은 한국 주식시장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관점이 최근에 바뀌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저는 지금 당장 주식을 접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현재 우리나라의 반기업적인 정서들이 너무나 많이, 너무나 심하게 확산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정부는 지금 어떤 정책을 펼치고 있냐면 기업과 혹은 공기업들의 힘을 빼는 정책을 펼치고 있고, 정부가 나서서 이런 기조를 만들어내니까 각 지자체들이 나서서 제철소의 조업 중단을 요구한다든지, 그리고 힘이 세진 노조는 점점 더 힘을 얻어가는 그런 단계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정부 정책엔 이런 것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들 대비 법인세율이 높아요, 평균적으로. 그리고 최근 오 년 추이를 보면 법인세율을 내린 오이시디 국가들은 총 열네 개국이고 여기에 미국, 영국, 일본 등이 포함되어 있죠. 반면에 법인세율을 올린 오이시디 국가들은 여섯 개국밖에 안 되고 그리스, 터키 등이 이 나라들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두 부류의 국가들 중에서 어느 쪽을 따라야 될까요? 여기서 모든 걸 다룰 수는 없지만 또 한 가지 예를 들자면 막무가내식 탈원전 정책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또 원전 기술을 쌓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습니까? 그리고 원전 기술을 해외에 수출하고, 그리고 원전을 해외에 지어주면 우리가 벌어들일 수 있는 외화, 외화가 얼마나 많아요. 그런 걸 전부 포기하고 정책을 펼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죠. 이뿐만이 아니라 정부의 정책 기조가 이렇게 반기업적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산업의 쌀이라고 불리우는 제철에까지 태클이 걸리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이 당진제철소 한 군데에만 조업 중단 처분이 내려질 수도 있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게 광양제철소, 포항제철소에도 해당이 되더라고요. 물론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고로 가동이 한번 멈추게 되면 피해가 수천억 원에서 수조 원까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실제 조업 중단까지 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정부가 이 산업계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떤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것들이겠죠. 그리고 노조들은 점점 힘이 세지고 있어요. 최근 르노 삼성자동차가 임단협 협상을 마치고 이제 일 년간 이렇게 갈등을 겪다가 정상적인 조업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다시 회사에 무리한 요구를 하겠죠. 얼마 안 갈 거예요. 그리고 한국 지엠은 여전히 노사 갈등을 겪고 있는 중이고, 저는 여기에 이렇게 두 가지의 사례만 들었지만 노조가 과도하게 득세를 해서 우리 사회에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셀 수도 없습니다. 이러한 기조가 계속 지속되는 한 우리나라 기업의 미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이럴 건 아니고 언젠간 이러한 반기업적인 정서가 수그러들겠죠. 그게 언제일까요? 이런 반기업적인 정서가 수그러들 때 우리는 다시 주식으로 돌아오면 좋겠죠. 물론 이게 지금일 수도 있어요. 벌써 선취매에 들어가야 되는 시점이 지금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수요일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수요일이 중요한 분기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두 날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수요일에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선거 전후 이 개월간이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수요일은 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선거 전후 이 개월가량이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두 개의 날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투표를 잘해서 시장 경제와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할 수 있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주식을 하는 사람이든 혹은 주식을 하지 않는 사람이든지 간에 이 두 날은 너무너무 중요한 날이 될 거예요. 이 두 개의 날을 기점으로 우리나라의 정책 기조가 크게 바뀌지 않는 한 우리나라 주식은 별 볼 일 없을 것이다. 따라서 주식보다는 암호화폐나 다른 투자 자산에 눈길을 돌리자라는 게 이번 영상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Lights out, lying in your arms, and these feelings start to change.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인베스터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One look into your eyes, and I'm floating far away. I've never been here before. I don't know the score, but I never wanted you more than I, than I do tonight. Escape with me. Will you escape with me?